이거요?
어때, 엉덩이? 어? 어? 뭐야?
못 들어.
아, 이 친구. 이번엔 잘 자주 아닌 것 같은데. 뭘 잡아야 되지, 이번엔? 이건가? 야, 그러면은, 아니에요, 돼요, 이거. 저 믿으세요. 화이팅! 엄청 빨리 잡으시네. 와, 이거 끌땅인가 보다. 어? 1,000원이 끝이야. 오, 잘 들어갔다. 하나만, 제발 하나만!
어?
하나만!
어? 그냥 됐어.
대박! 랜덤이었나봐. 이야, 이거 된다고 했잖아, 내가.
원더풀. 예뻐라.
진짜 예쁘다, 얘. 나 이런 털이 좋아. 대박.
예쁘다. 뭐하지?
하고 싶은데.
아, 얘가
야, 이거 늦겠다. 느낌이 약해.
이게 방향이 좀,
엄청 크다.
이렇게 준대.
헐. 잘하면 되겠다, 토끼 요거. 이렇게 뒤집어서.
쉽게 안 가지 않을까?
아, 그러네. 여기 이상형은 괜찮네. 나 이쪽에 있나 봐.
아이고.
응?
프레스 눌렀어?
이상해는 등을 잡아야 됩니다.
아니다. 얘 안 되네. 에이.
네.
아, 안 된다.
오른쪽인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우와.
아이.
어?
아, 얘는 각도가 머리 잡았다.
그렇지. 아이고야. 안 되겠다, 이거.
잘한다.
그러네.
머리 잡았다.
아이고야.
어?
어?
그래도 좀 왔네.
어차피 이거 귀엽다. 나 이거 사야지.
있어야 되려나?
M으로 해.
아니래.
응. 같이 가지고 있어.
이제 안 되겠지.
응. 다른 거 해야겠네. 애매하네, 잡을 것들이.
음. 음.
어? 어?
아이. 안 돼, 안 돼. 맞네.
왠지 발렌타인데이 때 이거 제일
<laughs>
오.
아, 쟤 너무 멀다.
아하.
아이, 여기 걸렸네.
아!
아.
귀 사이를 잡으려고 했는데. 아이.
어허. 아하.
에이. 너무 안, 이게 저쪽에 있어. 뭔 말인지 알아.
뭔지 알지?
이러면 실패.
<laughs> 그렇지. 한 번 더.
아이.
그래도 하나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걔가 안 나온 거야.
걸렸네.
어.
한 번 더 해야지. 다 데려가야지. 또 걸렸어.
아, 안 나와.
와우.
됐다.
음, 귀엽다.
근데 귀엽다, 얘.
핑크.
귀여워.
이렇게 마그넷이 있는데 1,000원.
아, 24종 이게 다 완전.
랜덤. 난 이거 갖고 싶다.
뭐? 공룡?
음.
이런 게 귀엽다. 막 이렇게 만화처럼.
음. 만져봐서 네모난 걸 사야겠네, 당연히.
그게 되나?
응.
된다.
오.
동글동글하다. 오빠 저거 갖고 싶다고?
동글동글. 바뀌었어, 나 이거.
뭐야? 이거?
응.
네모난 거?
두 개만 사자. 하나씩 사자.
두 개만?
응.
둘 중에 고르면 돼.
나는 왼손 타로 하듯이 난 가운데 거.
이거?
응.
그래.
그래?
여기도 꾀돌이 있다. 500원이야.
대박.
우와.
쇼다리 5, 2,000원.
우와, 브이콘 800원.
헐.
나나콘 800원.
추억이다.
진짜. 약간 라면 부셔먹는 과자 같은 건데, 외국 거.
그럼 이것도 하나 사자.
그래?
응.
그럼 안 매운 거?
응.
오케이, 가자. 계산. 와, 대박, 이런 게 많다.
이거 도라에몽이다.
미니언 어디? 사야지. 나 이것도 하나 사줘.
이거 젤리인데 오빠?
이거 괜찮아.
아우셔 젤리? 진짜?
도라에몽 사야 돼.
살 거야? 500원이래.
응.
그지? 오빠 좋아할 맛은 아닐 것 같아. 킨더 젤리다. 그때 내가 줬던.
이게 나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던데.
아, 키위 맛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다.
그래? 계산하자.
1,000원 추가하겠습니다. 4,000원이고요.
이거
화이팅!
일단 뽑나 봅시다. <laughs>
<laughs> 오든!
5등! <laughs> 이거다, 이거. 그죠?
어, 라면 빵.
5단이면 꽃이니까요.
네. 대박, 옛날 캔디.
헐. 와. 내 거 먼저?
응, 이거 오빠.
그래.
내가 네모 모양인 건 확인했어. 이런 젤리가 들어있네.
오, 어?
우와!
어? 대박!
우와!
미쳤다, 나. 갖고 싶은 거 딱 나왔어.
우와!
나 요즘 왜 이래? 어제 쿠지부터 난리네. 과연 자기도 좋아하는 거.
아, 아쉽지만 귀여워.
아, 얘 표정이야.
이렇게 해볼까?
그럴까?